네, 나를 돋보이게 하는 맞춤법, 맞춤법 톱10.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좀 죄송, <laughs> 지금 지몸미 얼굴이 지금 붓다. 자, 그리고 라면이 붓다. 오늘은요, 붓다 대 붓다의 시간으로 하려고 데려왔습니다. 헷갈리지 않으신가요? 지금 이 붓다하고 붓다가 헷갈리는 이유는 발음이 이렇게 같기 때문이에요. 우리 이것도 국어의 문법 중에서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받침 규칙입니다. 음절 끝에 가면 7개의 대표음으로 소리가 바뀌어서 이렇게 나거든요. 어떤 소리들이냐면은요. 가느, 다란, 물방울. 이렇게 7개 자음으로 소리가 바뀌어서 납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붓다, 붓다. 이렇게 소리가 같아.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얼굴이 붓다는 시옷일까요? 디귿일까요? 라면이 붓다는 시옷일까요? 디귿일까요? 오늘 저하고 이 시간 함께 하시면 국어에서 굉장히 중요한 방금 말씀드린 음절의 끝소리 규칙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또 이렇게 불규칙 활용이라고 하는 또 굉장히 중요한 내용도 이렇게 정리가 좀 되실 거예요. 방금 전 보신 이 맞춤법의 내용은 제가 첫 번째 시간에도 이렇게 문법하고 연관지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너무 개별적인 사실들 하나하나로만 이렇게 보면은 한도 끝도 없죠. 우리나라 말인데 저기 기역부터 히읗까지 막 하나하나 씹어먹을 수도 없고, 그럼 어떻게 할까요? 중요한 것은 제가 그래서 맞춤법 탑10으로 이렇게 문법적인 거하고 좀 같이 연관을 지어서 좀 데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활용하고 나시면은 개별적인 뭐 모래사장에 모래알 하나하나를 이렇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좀 전체적인 틀 속에서 맞춤법을 이렇게 학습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굉장히 하나를 알더라도 열을 깨닫게 되는 운일지십의 효과를 갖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저는 이 불규칙 활용을 먼저 영어하고도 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비교를 해가지고. 왜냐면 우리 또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이 부분이 영어 개념하고 또 용어가 막 헷갈린다고 이렇게 하셨거든요. 영어에서도 불규칙 활용이 있죠. 그런데 영어의 불규칙 활용은 시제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 규칙, 뭐 영어에도 규칙 활용이 있죠. 그런데 동사의 그 불규칙 활용이 시제하고 관련을 해서 과거형과 과거 분사형의 규칙으로 가는 게 있고 불규칙으로 가는 게 있는데요. 우리 국어에서의 이 불규칙, 규칙이다, 불규칙 활용이다 라고 하는 거는 동사, 형용사하고 관련이 있고요. 하나 더 보태서 서술격 조사이다 이렇게 세 개가 활용을 하게 되는데 이때 규칙적으로 활용을 할 때가 있고 불규칙으로 활용을 할 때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영어하고 지금 굉장히 다르죠. 자, 이 불규칙 활용을 봤을 때 이렇게 첫 번째 어간만 바뀌는 이런 경우가 있고요. 어간 불규칙, 우리가 두 번째 어미 불규칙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 어간과 어미가 함께 바뀌어버리는 이런 불규칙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제 라면이 붓다, 얼굴이 붓다는 어간 불규칙을 가지고 이렇게 학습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아주 얘기를 안 하고 가면 좀 서운하니까 어미 불규칙하고 어간 어미 함께 바뀌는 불규칙은 좀 간략하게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활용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국어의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 이다는 기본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동사의 기본형 먹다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런 다가 붙는 형태를 우리가 기본적으로 기본형이라고 하는데 먹다, 먹고, 먹으면, 먹지. 앞에 있는 먹은 바뀌지 않는데 뒤에 있는 지금 이쪽 부분이 계속 바뀌죠. 그래서 바뀌지 않는 부분, 우리가 이쪽 부분을 어간이라고 하고 뒤에 바뀌는 부분을 어미라고 하는데요. 이게 규칙적으로 바뀌면 규칙 활용이겠죠. 그런데 이게 이제 어간에서도 자기 맘대로 좀 이렇게 규칙을 안 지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간 불규칙. 그 다음에 원래 어미는 바뀌는 거지만 바뀌더라도 뭔가 규칙이 있겠죠. 그 안에서도. 그래서 그걸 벗어나면 어미 불규칙. 그리고 아까 세 번째 어간과 어미가 함께 바뀌는 이런 불규칙이 있는데, 자, 그러면 먼저 어미 불규칙 한번 볼게요. 어미가 바뀌는 불규칙은 세 가지 있습니다. 이것도 저하고 언제 이제 또 볼 그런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미 불규칙은 제가 편의상 어미 그러니까 문을 열어오, 열어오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고요. 세 가지 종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간과 어미가 함께 바뀌는 불규칙은 주로 이제 색채 관련된 히읗 이쪽에서 많이 일어나는데요. 뭐 하얗다의 하에서, 파랗다의 파에서 뭐 이렇게 되는 모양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간 불규칙에서 맞춤법을 좀 이렇게 연관을 시킬 거라서 우르사 대박이라고 하는 간에는 우르사 대박, 어간불규칙을 가지고 함께 좀 얘기를 할게요. 방금 전 제가 이제 슬쩍 이렇게 데려왔는데 저는 어간불규칙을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뭐 약선전을 또 하려는 건 아니고 이거 우리 TV에서 많이 보셨죠. 그래서 저도 막 귀에 좀 꽂혀 있어요. 간에는 우루사 대박 해서 와, 이 우루사 대박이 진짜 용하게 이렇게 쓰일 거거든요. 우리 이제 좀 피곤하기도 하고 간에는 우루사 대박. 자, 이거 잊어먹지 않겠죠? 한번 들으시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어간, 간이 바뀌니까 간이 어떻게 바뀌냐면 이것도 제가 이 우루사하고 대박 쪽이 좀 다르게 변화가 돼요. 그래서 여기를 아주 선을 강하게 그어버리겠습니다. 선을 쫙 그을게요. 선을 그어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위쪽에 있는 우루사 같은 경우는요. 우루사가 떨어져 나가요. 그래서 이거는 탈락이 되는 이런 모양이고요. 아래쪽에 있는 이 대박 같은 경우는요. 변화가 되는 이런 모습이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또 이것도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 자, 먼저 우루사의 우불규칙은요. 푸다 하나 있습니다. 푸다가 푸어, 퍼대죠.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환경에 따라서 불규칙이 나타난다 그랬죠. 그래서 우 어디 갔니? 자, 이거는요. 위에 있는 리을이 아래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의가 떨어져 나가고 위에 있는 리을이 아래로 들어가면서 리을이 하나 더 생겨요. 의가 떨어져 나가고 리을이 아래로 가면서 리을이 하나 더 생겨요. 일러, 날라, 골라 그렇습니다. 자, 우루사의 시오시오. 있다, 있고, 이어, 낫다, 낫고, 나아 이렇게 됩니다. 자, 어때요? 우루사가 떨어져 나가는 이런 모양이죠? 자, 그 다음 디귿 불규칙과 비읍 불규칙 대박 쪽은요. 변화가 됩니다. 디귿은 리을로 바뀌고요. 비읍은 이거 아직도 경상 방언의 일부 더워 추워, 더워 추워, 오나 우로 이렇게 변화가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listen, 듣다가 들어, 걷다 걸어, 눕다에 누워, 줍다에 주어 이렇게 되는 건데 우루사 대박 공통적으로 제가 하나만 좀 꼭 당부 말씀드릴게요. 우루사 대박이 있다고 이 모양이 기본형 어간에 들어있다고 항상 변화되고 탈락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이제 규칙적인 모양도 있습니다. 간략하게만 제가 여기하고 이 주어 누어하고 아래쪽에 있는 여기하고 좀 비교를 해가지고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주의를 하셔야 되죠.
아나 어를 모음 조화에 맞춰서 양성은 양성끼리, 음성은 음성끼리, 양성의 아오, 음성의 어우 이거 맞춰가지고 이렇게 뒤에 어미 붙이시면 되는데 아나 어를 붙여가지고 항상 불규칙이 이렇게 우르사 대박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나타나지 않을 때도 있더라. 눕다에 누워, 줍다에 주어가 되는데 여기 주어나 누워 같은 경우는 규칙에 제가 썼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모양 자체도 누워, 주어, 주어, 누워로 다른데 이거 잘못된 것이냐? 그게 아니라 기본형이 다릅니다. 이거 주어 같은 경우는요. 주다에서 이렇게 기본형 이제 옷말이고요. 뭐 종이를 주다, 책을 주다. 자, 이제 누다는요. 이건 조금 더러워서 한 번에 귀에 꽂히실 것 같은데 뭐 변을 누다, 변을 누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침대에 눕다 이런 거는 누워가 되고 뭐 땅에 떨어진 것을 줍다 할 때는 주워가 되지만 뭐 종이를 주다, 책을 주다, 그 다음에 변을 누다 이럴 때는 또 규칙 활용의 모양으로도 이렇게 된다는 것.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불규칙 활용의 어간 불규칙, 간에는 우르사대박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얼굴로 한번 가볼게요. 뭐 물론 제가 재미상 아, 나 얼굴이 불어서 못 나가겠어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일반적으로 얼굴이 아, 나 얼굴이 너무 부어서 못 나가겠어. 우르사 대박, 시옷 어디 갔니? 기본형 붓다, 얼굴이 붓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라면이 부어서 못 먹는 게 아니라 라면이 불어서 못 먹겠어 라고 해서 이거는 기본형이 붓다 이렇게 되는 단어임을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면 먹고 싶네요. <laughs> 자, 그러면 얼굴이 붓다는 이렇게 시옷, 그 다음에 라면이 붓다는 이렇게 디귿인데요. 오늘의 총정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 붓다로 한번 이렇게 가볼게요. 자, 먼저 살가죽이나 어떤 기관이 부풀어 오르는 것, 뭐 뾰루퉁해지는 것, 액체나 가루 따위를 다른 곳에 담는 것, 그리고 모종을 내기 위해서 씨앗을 많이 뿌리는 것, 불입금, 이자, 갯돈을 일정한 기간마다 내는 것, 이때는 시옷 받침에 붓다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예문들 이렇게 보시면 벌에 쏘인 자리가 퉁퉁 붓다. 하루 종일 울었더니 눈이 부었다. 은행에 꼬박꼬박 적금을 붓다. 끓는 쇳물을 거푸집에 붓다. 편도선이 부어서 말하기가 어렵다. 이런 걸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자, 이제 붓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디귿 받침에 붓다는 물에 젖어서 부피가 커지다, 분량이나 수요가 많아지다. 주로 이렇게 몸을 주어로 해서 살이 찔 때도 우리가 이렇게 붓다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예문으로 확인을 해볼게요.
재산이 붓는 재미에 힘든 줄을 모른다. 매일같이 먹는 야식에 체중이 불었다. 목욕탕에 오래 있어 손가락이 불었다. 국수가 나온 지 오래되어 불어버렸다. 아까 라면류죠. 눈덩이같이 불어가는 빚더미에 포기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두 번째 맞춤법 톱10, 나를 돋보이게 하는 맞춤법 톱10 시간에는 붓다 대 붓다로 함께 간에는 우르사대박, 이렇게 맞춤법에 관련된 제가 우리 문법사항, 이런 용언의 불규칙 활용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우리는 붓다 대 붓다 잊어먹지 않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세 번째 시간에도 우리 뭐 문법과 함께 또 모래알 같이 이렇게 흩어지는 이런 수업이 아니라, 그리고 그러한 내용이 아니라 뭔가 좀 체계적으로 머리에 이렇게 좀 남길 수 있는 이런 문법 사항들하고 함께 또 이어서 볼 수 있도록 제가 데려올 거고요. 오늘 굉장히 좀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얘기해가지고 복습이 또 한번 <laughs> 이루어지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또 맞춤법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끝나고 나면 아까 그 라면 맛있게 불기 전에 이렇게 또 맛있게 이렇게 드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